이것 봐. 이거 두 개 산 거야.
음, <laughs> 그랬구나. 지비츠를 두 개나 샀구나. 불이 들어오는 지비츠.
어. 셀리야 이거 해나 이거 이거 주면 이거 영어야.
어. 어.
여기 영어 써있지.
영어 많이 써있네. 이제 헤라이가 영어 공부 열심히 하면 혼자 읽을 수 있겠지?
어, 나 셀리야 나 Y 알아 이제.
음. 트루디 이제 알파벳 다 안다며?
어, 맞아.
오. 그러면 트루디 지금까지 이렇게 큰 알파벳을 배웠으니까 이제부터는 작은 알파벳을 한번 배워볼까?
응.
응. 트루디 이거 A잖아. 응. 얘도 A야.
응.
그래서 큰 A, 작은 A. 알겠지?
응.
이거는 큰 B, 이거는 작은 B야.
큰 B. 어.
여기 있는 건 다 작은 거야. 근데 다 똑같은 건데 작은 거야.
엄마, 엄마, 왜 C는 이렇게 생겼어요?
음. C는 똑같아. C는 원래 이렇게 큰데 작은 C는 이렇게 작아졌네.
네.
그 다음에 이거는 D.
D는 언제 큰 기억이.
D인데 이거는 요렇게 요렇게 생긴 게 D래.
이거는
B하고 D가 조금 헷갈릴 수 있지만 구별 가능하고, 이거는 E.
응. E.
그렇지. 큰 E는 이렇게 egg 이렇게 생겼는데 작은 E는 E 이렇게 생겼대.
꼬리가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꼬리가 꼭 있어 보여요. 그래서 오늘은 A, B, C, D, E까지 한번 배워봅시다.
오늘은 앞에는 F랑 이거는
트루디. G인데 그건 좀 나중에 할게. A, B, C, D, E까지만 해보자. 그리고 트루디 여기 봐주세요. 아, F까지 해볼까요? 이건 F잖아요.
F랑 G랑 H랑 I랑 J야.
이게. 아, 그건 대문자는 다 알고 있는 거 알아. 자, 이거는 F예요.
F,
그래서 트루디, look at this.
J, J. J는 왜 안 해?
아니야, A부터 F까지만 소문자, 작은 소문자로 한번 해볼게요.
응.
음, 이거는
어? 작은 A.
어, 작은 A라고 안 해도 그냥 A라고 해주세요.
A,
A, B.
B,
엄마가 여기다가 별을 붙여놨잖아. 이 별은 여기가 밑이야.
응,
여기가 아랫부분이에요. 이 소리예요. 별이 있는 데는 아랫부분이야.
어,
알겠지? 그래서 여기를 밑에다 놓는 거야. A, B.
B,
B는 요쪽으로, 왼쪽으로 배가 불러요. 그 다음에 얘는
C,
C, 작은 C예요. 얘는요? 이게 바로 D예요.
G, G.
네, B는 왼쪽으로 배가 불렀고요. D는 오른쪽으로 배가 불렀어요.
배가 부른 거예요?
A, <laughs> B, C, D.
B, C, D,
그 다음에 egg 할 때 E의 작은 E는 이렇게 생겼어요. E. 그 다음에 요거는 바로 F.
E, F,
그럼 우리 알파벳을 주르르르 할 거니까 A 좀 찾아주세요.
A, A는 여기다.
음. 그렇죠. 같이 붙여주세요.
엄마, 나 Y 안 배웠잖아.
아, 안 배워도 돼요, 지금은. A, B, C, D, E, F만 배울 거야. A, 여기다 같이 붙여줄게요.
나 Y 안.
그러면 큰 A, 작은 A예요. 그러면 큰 B 찾아주세요. 큰 B.
엄마, 나 이거 다 하면 컬러해.
음. 컬러링 할 거야?
응.
음. 큰 B. B 찾아주세요. B.
B? B는 여기 있다. 조금, 엄마 조금 더 해봐.
그러면 이거는 큰 B고, 음, 트루디. B, 여기 봐.
D, B, 아, 응.
이게 B잖아. 원래는 두 개잖아, 큰 B는. 근데 작은 B는 요 위에 게 없어졌어.
왜?
여기만 있는 거야, 작은 B는. 이유는 모르겠어. 근데 B, 이거 작은 B, B.
엄마?
여기다 이렇게 하면 B가 되지?
응.
음, B. C는요?
C는
어디 있게? 큰 C는 아니, 여기에서. 큰 C.
큰 C, 큐스에서.
음. 음. 작은 C 위에다 붙여주세요.
엄마, 엄마.
네.
그런데 나
큰 B.
큰 D는 엄마랑 집중하고 있어.
오케이.
큰 D는 아마 이쪽에 있을 거야.
한번 이쪽에 있는 것 같아요, 큰 D는.
엄마, 하나, 둘,
음, 요쪽에 있잖아, 요쪽에.
여기?
아니, 요,
엄마, 그런데 앞에 D가 엄마 알파벳 B 많아서 못 찾았는데 찾았어.
어? D.
D,
오케이. 이게 D, D. 똑같아.
네, B, E, E,
A, B, C, D, E 찾아주세요. 아, 여기. 대문자 E.
D, I,
대문자 E. 여기서.
E, 저 넓은
음. 음. 어, 맞아. E.
이제 하나 남았네.
음. 음.
이제 하나 남았어.
요거랑 요건 같은 거야.
응?
알았지? F 찾아주세요. F.
F, F는 여기다.
그렇지. 좋았어.
엄마,
응. F, A, 우와. B, C, D, E, F.
B, C, D, E. 엄마 컬러 할래.
어. 아니, coloring 기다려. coloring은 기다려. 오케이. 자, 그러면 해랑이가, 트루디가 엄마 이렇게 다 아무렇게나 섞어놓겠어. 자, A 두 개 찾아주세요.
A 두 개, A 두 개.
네. 음.
A 두 개는
Small a, 작은 A도 찾아주세요.
이거는
이걸 봐도 돼. 작은 A 찾아주세요.
작은 A는 이거랑 똑같아.
음, 그거니까 어떤 걸까? 작은 A 어디 있을까? 여기 있는데.
있는데
아, 여기에 있어요. 잘 찾아보세요.
여기다.
우와, 좋아요. 여기다 놔주세요.
어, 엄마,
셀리에게 주세요. 거기다 붙이겠어?
응, 두 개요.
음.
도와
A, A,
A,
A. 대문자 A, 소문자 A, 큰 A, 작은 A. 자, 그럼 이번에는 큰 C, 작은 C 찾아주세요.
B, 네?
C. 음, 큰 C, 작은 C. 작은 C, 큰 C.
또 넓어.
오케이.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번에는 큰 E, 작은 E 찾아주세요.
어? 네.
큰 E, 작은 E.
어우,
음흠. 큰 E 좋아. 작은 E는 어디 있을까?
저기, 이거?
작은 E. 아니, 여기서 보세요. A, B, C, D 어떤 걸까?
이거?
D인데 E.
이?
어.
이는 어디?
E는 요거. 음, 그게 E야.
요거는, 응.
그래서 E를 찾아주세요. 작은 E.
자그리, 자그리는 집중하고 있어요.
음. 네.
이쪽에 있어.
네, 맞아요.
자그리는
음. 그렇게 생긴 게 어느 걸까?
이건데?
맞네. 그게 작은 E야.
응, 등에.
그럼 거기에 붙여주세요. 이번에 F 찾아주세요. 큰 F, 작은 F.
큰 F 먼저.
그렇지. 큰 F 먼저. 그 다음에 작은 F.
작은 F는 이건가?
음, 작은 F는 어디 있을까? A, B, C, D, E, F, F. 그렇지. F. 좋아요.
가이야 걸려.
그 다음에 그러면 좀 헷갈릴 텐데 B 찾아주세요. 큰 B, 작은 B.
큰 비, 작은 비,
작은 B. 음. 여기는 있네. 요즘에서 찾아주세요. 큰 B.
큰 비.
B, B. 그렇지. 큰 B. 작은 B.
이건가? 이거 아니야?
네?
이거 아니에요?
배가 오른쪽에 맞, 맞는 것 같아요. 거꾸로 보니까 엄마도. 맞아요. 큰 B, 작은 B.
보세요. B는 이렇게 빙, 빙. 얘도 빙 이렇게 돼 있지? 빙 이쪽으로.
응.
자, 좋아. 그러면 큰 D, 작은 D. 큰 D, 작은 D. 응, 작은 D.
엄마, 이거 자주 없어. 작은.
이거는 큰 D. 좋았어. 오케이. 그다음에 이제 엄마한테 주는 거야.
엄마, 컬러.
응. 자, 컬러링도 할 거야. 좀 컬러링 기다려. 큰 A, 큰 A 주세요. 큰 A. 좋아요. 자, 그럼 큰 A는 셀리가 먹겠어요. 작은 A 주세요.
여기?
어, 주세요. 아, 그럼 B인데요?
에헤.
작은 A. A. 모르시면 이걸 보시면 돼요. 알파벳 차트를. 아시겠죠? 작은 A. 어, A 어디 있을까? 그렇지. 어디, A 주세요. 음, 붙여줘야지.
응.
어, 알았어. 좋아. 작은 A. 어, 큰 B 주세요.
큰 비를.
B.
응.
여기 뒤에 있는데요. 큰 B.
응.
그치.
잘못, 잘못했어요.
트루디한테 주세요. 네, 작은 B도 주세요.
작은 비. 이거, 이거.
네. 어디 보세요? 맞아요. 맞나요? 네, 작은 B.
크, 크,
그럼 큰 C도 주세요. 큰 C. 자, 셀리한테 큰 C 먹여줬어. 그 다음에 작은 C 주세요. 작은 C. 큰 D.
큰,
큰 D. 손등에 있네. 큰 D. 트루디한테 먹여줘? 응. 아, 좋아요.
하나, 하나,
큰 D. 그 다음에 작은 D. 여기 붙여주세요.
하나.
작은 D.
이거?
아니지. 여기서 D를 찾아봐.
D는
음. 아니지. A, B, C, D.
D, C, T,
이렇게 해서 맞춰보면 되잖아. 그치? 이렇게 해서. 음. D, 큰 E, E, 그렇지.
큰 E,
작은 E.
작은 E. 이거 뭐야? 아니야. 네네.
네, 작은 E. F, 큰 F, 큰 F 주세요.
네네.
큰 F. 어, 좋아요. 큰 F. 작은 F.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정리하세요. 끝낼 건데, 여기서 F 띄어서 여기 붙여주세요.
엄마, 이거,
음? 컬러링은 좀 이따 할게요. 여기서 F 띄어서 붙여주세요. F.
조금 넓어요. 여기.
아니, 이쪽 면에다. 거기는 대문자니까 여기 작은데. 가운데다 붙이세요.
엄마 조금 넓어요.
네.
자, E 붙여주세요. E.
땡.
네, E 맞아요. E 떼어서 붙여주세요.
응.
자, C, 아이고 미안. C 붙여주세요. C. 오케이. C 붙여주세요.
아, 아.
오케이. B 붙여주세요. B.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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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 음.
A 붙여주세요.
거꾸로, 거꾸로 붙였어요.
A. A 붙여주세요.
이거.
A. A.
이거.
No. 저, D.
D.
네. 좋아요. 오늘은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안녕.
엄, 응, 컬러.
coloring은 나중에 할게. coloring은 저거 빼야 돼. 아니, coloring 어떻게 하려고?
응, 컬러 할 거야.
coloring 어떻게 해?
응,
coloring을 지금 엄마 출력해야 되는데? 기다려, 그러면 엄마 출력해서 줄게. 맞지?
응.
응.
나 무지개 색깔 할래요.
오케이. 그럼 해랑이가 원하는 대로 A, B coloring을 하시고요.
A, B. 네.
자, 그 다음 잠깐.
엄마, 엄마 선생님.
네, 트루디.
전 무지개 색깔 좋아해요.
오케이. 무지개 색깔로 coloring 하세요.
엄마, 엄마가 새 무지개 색깔하고 해나이가 D를 시작할 거예요.
C. 어. 알겠어요. D.
D, W, T,
자, 트루디 잘 보셔야 돼요. 눈으로 잘 익혀주세요. E.
E,
F.
F.
자, 지금 작은 알파벳을 배운 거예요.
네.
그러면 한번 coloring 해보세요.
엄마가, 엄마가 하나 해보세요.
Here you are.
네.
자, 일단 coloring 하시는 걸로 하고.
엄마가, 엄마, 이거. 네. 엄마, 이거 엄청 잘인데. 오늘은, 오늘 작은 이거 배워요. 엄마, 무지개 색깔 해야 돼. 무지개 색깔 해야 돼. 엄마, 엄마, 핑크 색깔 해야 돼. 고마워. 나 이걸 해. 엄마, 나는 아, 빨간색. 와우. 좀 넓어요. 그래요? 엄마, 엄마, 죽어야지. 응? 네.